지난번에 고지했듯이 여러분들의 사연을 가지고 오늘은 제가 무료 고민 상담을 해드릴 텐데요. 우선 여러분들께서 가장 많이 고민하는 문제가 뭔가 저희가 설문을 했잖아요. 첫 번째로 가장 많은 분들이 선택하신 관계가 부부관계 일 위였습니다. 무려 삼십육 퍼센트가 부부관계 가장 어렵다라고 말씀을 하셨고요. 두 번째로 많은 분들이 성인 자녀와 부모의 관계 너무 어려워요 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오늘 댓글로 여러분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시고요. 여러분 감동적인 댓글 남겨주신 분들께는 가족상담의 모든 내용이 담겨있는 제 책 가족상담소 두 분께 선정해서 보내드리고요. 아, 오늘 상담해준 내용 참 좋지만 우리 가족에게는 적용이 안 될 것 같아요. 우리 가족은 더 심하게 아파요. 저희 힐링캠퍼스 상담센터에서 제공하는 무료 상담권 쏘겠습니다. 자, 여러분, 부부가 이혼하는 진짜 이유는 따로 있다는 거 알고 계십니까? 많은 부부들이 이혼 사유로 똑같이 써오는 게 있어요. 뭘까요? 맞아요. 성격 차이 때문에 이혼한다라고 써옵니다. 그런데요, 부부는 성격 차이 때문에 이혼하는 게 아니라 말이 안 통해서 이혼한다라는 거였습니다. 이십 년, 삼십 년, 심지어 사십 년 살았는데도 갈수록 말이 더 안 통한다가 압도적 일 위고요. 두 번째가 내 마음을 너무 몰라준다. 네, 우리가 대화는 좀 하는데 그래도 내 감정을 너무 몰라준다. 그리고 세 번째가 배우자의 외도입니다. 이 외도가요, 육체적인 외도만 언급하는 건 아닙니다. 정신적인 외도도 요즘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외로워서 그랬다. 나는 이 여자랑 나는 이 남자랑 육체적 외도한 적이 없어. 너무나 당당하게 말하는데 카톡 내용을 주고받은 걸 보면 정말 너무 다정하게 정신적 외도를 하고 있는 경우도 상당히 많습니다. 자, 첫 번째 사연이에요. 어, 늘 회피하는 남편 때문에 괴롭습니다. 삼십 년 넘게 결혼 생활 중입니다. 항상 남편을 존중하고 사랑해 왔다고 생각하는데 남편은 그걸 몰라줍니다. 저는 화려하고 멋진 것은 바라지도 않아요. 그저 관심받으며 소소한 일상을 공유하고 싶을 뿐인데 남편은 이런 얘기를 하면 화를 냅니다. 듣기 힘들다고, 이젠 지쳤다고, 심지어 이혼을 요구하는 남편으로 마음이 너무 힘듭니다. 라고 쓰셨어요. 자, 이제 애들 좀 키워놓고 나니까 아내들은 어때요? 남편이 나를 좀 양육해 주길 바라는 마음도 많습니다. 자, 이제 아이들이 어느 정도 커서 이제 대학생 되고 이러면 그때부터 내 아내는 육아에서 해방되고 오히려 양육자가 필요하다. 아내를 딸처럼 생각해달라라고 요청을 많이 드려요.
남편이 나를 양육해주면 좋겠다, 정서적으로 딸처럼 대해주면 좋겠다, 이런 생각했던 것 같다, 이런 얘기들 하시거든요. 근데 여기 보면요, 자, 나는 남편을 존중하고 사랑해왔다고 생각하는데, 이거 내 생각, 남편은 그걸 몰라줍니다. 그렇다면요, 삼십 년 넘도록 우리는 이 주제를 가지고 대화 안 한 거예요. 그쵸? 그러면 남편과 둘이 앉아 대화를 해야 돼요. 남편들은요, 내가 받고 싶은 사랑을 못 받으면 아내는 나를 늘 아들처럼 대했다, 나는 나 아내의 사랑을 받아본 적이 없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요, 남편이 몰라준다면 물어봐야 됩니다. 나는 표현했다고 생각하는데 당신은 어떻게 생각해? 어떻게 느꼈어? 라고 물어봐야 돼요. 그래서 남편이 그걸 못 느꼈다면, 아, 나는 이런 게 사랑 표현이라고 생각하는데 그럼 당신은 내가 어떻게 표현해주면 사랑을 받았다라고 느낄 것 같아? 이런 대화를 우리가 이제 한번 해보자는 거죠. 자, 여성들은요, 내가 공감받고 내 감정에 누군가 동의해주길 원합니다. 나라도 열받았겠다. 나라도 짜증났겠네. 그랬구나. 그랬구나의 대화를 여성들은 원하는 건데요. 남자들의 뇌는요, 이성 판단이 먼저 회전이 됩니다. 그래서 판단이 들어가면 내 편인지 남의 편인지 여자들은 무조건 화가 나기 시작해요. 그래서 아내들이요, 좀 교육을 시킬 필요도 있습니다. 여보, 이럴 땐 내가 어떤 판단을 요구하는 게 아니야. 그냥 그랬구나 하면 되는 거야. 그냥 맞장구 치면 되는 거야. 사실 말 안 해도 내 마음 알아주길 바라다가 그 섭섭함이 쌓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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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쌓여서 싸움이 되고 갈등이 되고 담 쌓고 벽 쌓고 말 안 하는 부부로 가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자꾸 안 하던 대화 시도할 때 제일 첫 단계가요, 내가 원하는 걸, 나 이런 대화 좋아해, 이렇게 해줘. 나 이런 말 싫어해, 그런 거 하지 말아줘 라고 요청하는 겁니다. 자, 근데요, 나는 관심 받으며 소소한 일상을 공유하고 싶을 뿐인데 남편은 이런 얘기를 하면 화를 낸대요. 그럼 이건 뭘까요? 자, 일방적으로 아내가 내가 원하는 걸 말했더라도 그 뒤에 반드시 비난과 지적과 질책이 들어갔을 수 있어요. 그래서요, 저 이분께 상담권 드리고 싶어요. 밑에 댓글 한번 꼭 남겨주십시오. 자, 이렇게까지 남편이 내 마음을 몰라주고 이혼까지 요구할 때는 남편이 정말 싫어하는 말 또한 내가 많이 했을 수가 있어요. 그럼 우리 남편은 어떤 말에서 상처받고 귀를 닫아버렸는지 우리가 이걸 알아야 그 남편의 귀를 열고 마음 문을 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스스로 노력해봤는데 안 된다면 반드시 전문가의 도움을 받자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댓글 남겨주세요. 저희가 육십 분 무료 상담 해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사연이에요. 자기 말만 옳다고 무조건 우기는 남편.
결혼 초부터 지금까지 이십 년 가까이 제 말은 무조건 다 틀렸고 자기 말만 옳다고 우깁니다. 아무리 근거를 대고 반박을 해도 절대로 자신의 잘못 인정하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 미안하다는 말은 한 번도 들은 적이 없고요. 속이 터지고 열불이 납니다. 이제는 그래 당신 말이 다 맞다 하고 넘겨버리고 내 생각은 말하지 않게 됩니다. 그런데 마음이 너덜너덜해졌어요 라고 하셨습니다. 자, 사실 우리가 두 가지 유형으로 볼 수가 있는데요. 나르시시스트들. 나르시시스트들은 자기 확신에 차 있어요. 그리고 내 말이 다 옳아요. 그래서 내 말에 순종하지 않는 것에 굉장히 분노해요. 그래서 이 나르시시스트 가족과 잘 지내려면 그냥 무조건 순종하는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이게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래서 실제로 나르시시스트 배우자와 이십 년, 삼십 년 살면서 심각한 화병을 얻은 사람들이 많아요. 사실 그냥 내가 양보하고 포기해도 사는데 별 문제 없는 것들도 많아요. 그런데 모든 것에서 이렇게 커트를 당하면 진짜 이 배우자의 너덜너덜해진 마음은 회복되기가 되게 어렵습니다. 그래서 첫째는 내 배우자가 정말 나만 옳고 남은 다 틀린 나르시시스트라면 이거 방법이 없어요. 그런데 두 번째 유형은 뭐냐면요. 타인에겐 절대로 그러지 않아요. 근데 내 배우자에게만 이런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데요, 우리가 또 아내의 말만 들으면 남편이 정말 이상한 사람 같잖아요. 그런데 남편을 만나서 대화를 해보면 제일 많이 발견되는 게 뭐냐면 아까 첫 번째 사연에서도 말씀드렸지만 남편의 자존심이 많이 상처난 경우가 사실 많이 있습니다. 내향적인 남편들이 이런 말을 안 하고 이십 년, 삼십 년 꾹꾹 쌓아놓고 그걸 화로 드러내는 거예요. 그래서요, 저희가 부부 사이의 대화를 어떻게 말하냐면요. 첫 번째, 원수되는 대화만 하는 부부들이 있고요. 두 번째, 멀어지는 대화를 하는 부부들이 있고요. 세 번째, 다가가는 대화를 하는 부부들이 있습니다. 당신 나한테 혹시 섭섭한 거 있어? 속상한 거 있어? 오래된 거라도 말해봐. 내가 들으면 이해할 수 있을 수도 있어. 라고 대화를 시도해보면 백 퍼센트 있어요. 속상하고 섭섭한 거. 그걸 풀어주면 그 철벽이 좀 무너진다라는 거. 네, 그 다음은요. 자, 원수되는 대화랑 멀어지는 대화. 요거 조금 다른데요. 원수되는 대화는 뭐냐면 너 무조건 틀렸어. 네가 뭐 한다고. 그리고 상대를 무시하고 경멸하는 표정이 더 문제가 되는 겁니다. 그 다음 멀어지는 대화가 바로 여기에 나온 거예요. 그래, 네가 옳다 옳다 옳다. 그래, 아, 나 말하기 싫어. 그만 말하자. 이렇게 대화를 단절해 버리는 거.
이건요, 영원히 멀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요, 나는 미안하다는 말을 듣는 게 목적이어서는 안 돼요. 이건 상대의 마음문이 열려야 가능한 거니까 내가 정말 미안하다라는 말을 듣고 싶다면 내가 먼저 다가가는 대화 해봐야 돼요. 자, 그 다음 세 번째예요. 자, 일만 하더니 이제는 바람피는 남편입니다. 일은 열심히 하는데 가정엔 일도 관심 없고 밖으로만 돌던 우리 집 남편. 매번 대화는 피하고 아내를 혼자 내버려두고 자기만 챙기길 바라는 이기적인 남편 때문에 마음이 너무 힘들어서 지쳐서 포기해버리니 이제는 바깥을 나돌며 바람을 피우네요. 자기도 외롭다면서요. 이런 남편 과연 희망이 있을까요? 한 번만 외도하고 그 뒤로 외도 안 하는 배우자는 저희가 상담을 오랫동안 해보면 극히 드문 것 같아요. 이 외도하는 사람들은 저희는 다 마음에 병이 있다라고 봅니다. 첫 번째 병은 뭔지 아세요? 자, 외도하는 사람들 굉장히 그 자기가 외도하는 것에 대해서 어, 나는 외모로도 아직 매력이 넘쳐. 그리고 나는 지금도 이성들이 나를 좋아해. 내 남편만, 내 아내만 나를 무시할 뿐이지 나 꽤 괜찮은 사람이야 라고 포장할 뿐이지 자존감은 일반인보다 아주 낮아요. 내 인생에 만족하는 사람들은 외도해야겠다라는 충동성이 별로 생기지 않아요. 왜냐하면 그 외도가 탄로났을 때 굉장히 내가 잃을 게 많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 내 가정의 평화를 잃을 거고요. 그리고 그걸 내 자녀들이 알게 됐을 때 내가 부모로서의 권위를 잃게 될 거고요. 사회에 알려졌을 때 내가 또 잃게 될 게 굉장히 많죠. 그런데요, 이 외도를 한다는 건요, 사실 내 주변에 좋은 사람들이 별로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내 주변 사람들에게 내 평판이 나빠져도 나 별로 잃을 게 없는 거예요. 두 번째, 부모로 인한 상처가 있는 사람들 되게 많았어요. 우리 부모님 중에 둘 중에 한, 한 분이 외도했는데도 이혼 안 하고 그 결혼 생활을 이어나가는 걸 봤다면 내 아내도 용서해 주겠지. 내 남편도 용서해 주겠지. 외도 한 번쯤 걸리는 건 뭐 이혼으로 가지는 않을 거야. 그리고 안 걸리려고 노력해야지. 이런 생각을 하기가 쉽다는 거죠. 그리고 세 번째는요, 요즘 성중독도 많아요. 이건 약 먹고 치료해야 되는 겁니다. 네, 내 육체적인 충동을 못 이기는 거예요. 그리고 특히 이 술 드시고, 술 드시고 이제 또 뭐 이제 단체 채팅방 이런 뭐 오픈 채팅 이런 데 들어가서 one night을 하고 그날 밤에 끝나면 그만이야. 이런 비도덕적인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보면 성중독에 빠지신 분들이 많아요. 그리고 제가 첫 번째 얘기했지만 친구들의 무리가 외도하는 사람들이 많을 경우에 그 도덕적인 양심의 가책을 못 느끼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래서요, 지금 내 남편이 일만 하더니 이제 바람핀다. 그리고 자기도 외롭다라고 말한다.
어, 저는 이 남편이요, 오랫동안 바람을 폈을 수도 있다라는 생각도 들고요. 내가 아직도 젊고 내가 아직도 매력 있다라는 걸 너무너무 확인하고 싶은 남성들의 욕구가 이렇게 가는 경우도 있기는 해요. 그러나 외롭다라는 표현으로 이건 결코 포장할 수는 없는 겁니다. 그래서요, 저는 이런 경우야말로 어, 나는 앞으로 이 결혼을 유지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드신다면 반드시 주변에 정말 지혜로운 사람 또는 전문가에게 상담을 받으면서 내 남편의 진짜 마음이 뭔지를 우리가 파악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댓글 달아주시면 저희가 무료 상담 제공할게요. 남편의 말을 저희가 들어보고 싶습니다. 자, 그 다음 네 번째예요. 처갓집에만 가면 집에 안 오는 아내. 아유, 결혼한 지 오 년이 되어가는 삼십 대 후반 남자입니다. 제 아내는 함께 회사 생활을 하다가 아이가 생기자 애를 키운다고 퇴사한 후 전업주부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물론 저도 아이 키우고 가사를 다 맡아 하는 어려움을 이해하기 때문에 되도록 가사를 함께 하려고 하는 편입니다. 음식물 쓰레기를 버린다든가 빨래를 개는 것 등등 제가 할 수 있는 일은 돕고 있고요. 잘하고 있네요. 그런데 제 아내는 주말에 애 보기가 힘들다고 자기 부모님 댁을 갑니다. 한 번 가면 일 주, 심지어 이 주 정도 있다 오곤 하는데 거리도 네 시간 넘는 곳을 너무 자주 갑니다. 저도 회사 생활이 힘듭니다. 같이 있으면서도 퇴근하면 포장 음식에 배달밥을 먹어야 한다는 게 너무 힘이 들고 아내의 고집이 세서 더욱 힘이 드네요. 어, 이건요? 빨리 원칙을 정해야 됩니다. 네, 자, 지금 결혼 오 년이 되어 간다라고 했잖아요. 결혼 삼 년 이내에 우리가 소통의 법칙을 세우고 대화의 법칙도 세우고 서로에게 정말 안 맞는 부분이 있다면 최대한 우리가 조율을 해야 돼요. 그런데 적극적으로 말해 보셨나요? 자, 반반 양보하자. 그래서 규칙을 정하셔야 됩니다. 주말에 가자. 우리 금요일 밤에 가서 일요일 밤에 돌아오자. 함께 가서 함께 지내자. 그래서 떨어져 있는 시간이 길어지는 건 결코 옳지 않습니다. 그리고 장인 장모님에게도 요청을 좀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아내가 없으니까 제가 너무 마음이 외롭고 아내와 함께하는 시간이 너무 그립습니다. 라고 장모님, 장인어른께 요청을 한번 해보십시오. 그리고 아내에게도 함께하고 싶다라는 소망을 말씀하세요. 그래서 요즘은요, 어, 알아보시면 베이비시터 굉장히 저렴한 가격에 도움받을 수 있는 경우도 많아요. 아내도 있고 베이비시터도 오고, 그러면 베이비시터가 함께 있는 공간에서 볼 수 있잖아요. 그래서 최대한 그렇게 하고 금요일 밤부터 일요일 밤까지는 함께 처갓집에 가자, 이런 식으로 조율을 해야 합니다. 나중에 어떤 경우도 생기냐면요, 얘 우리 친정집에서 학교 가게 할게, 그래서 우리 주말 부부 하자, 이런 사례도 있어요. 그러면 우리 나중엔 더 조율이 어려워집니다. 왜냐면요, 부모님의 양육에 그 달콤함에 길들여지면 나중에 헤어나오기 더 어렵거든요. 그래서 지금 빨리 조율하시길 바랍니다.
자, 다섯 번째, 아내와 시간을 보내기가 어렵습니다. 오, 이 사연 좋습니다. 오십 대 후반의 남편분이요, 보내주셨어요. 두 딸들은 어느덧 커서 자기 생활을 하기에 바쁘고 저는 은퇴를 하고 나니 마땅히 할 일이 없습니다. 직장 생활을 같이 하던 동료들을 만날 일도 없고 직장 생활 당시 취미였던 골프는 은퇴 이후에 꿈도 못 꿉니다. 그래서 이제는 아내와 함께 가벼운 산책이나 집 앞 테니스 정도의 취미를 공유하고 싶은데 아내가 질색을 합니다. 차라리 어디 나가서 택시를 몰던지 돈을 벌어오라고 하는데 저는 좀 쉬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같이 시간을 보내며 알콩달콩 지내면 좋아할 줄 알았던 아내의 냉랭한 반응이 너무 낯설기만 합니다. 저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정말 돈 버느라 고생하신 그 마음 이해합니다. 그런데 아내분이 이렇게 말하니까 섭섭하시죠. 근데요, 아내분도요, 일만 하는 남편 때문에 섭섭했을 거예요. 그러니까 아내와 지금부터 다시 원점으로 가서 연습을 하려면 아내가 원하는 거 함께 하는 것부터 하세요. 내가 당신이 좋아하는 것부터 함께 한번 해볼게. 그리고 당신 친구들 만날 때 내가 거기 가서 밥 쏘고 올게. 그래서 당신 친구들과 함께 노는 시간도 나는 존중해. 그런데 나랑도 좀 놀아줘. 당신이 원하는 거 같이 해보자. 요렇게 한 발짝 한 발짝 가보자. 그러면 아내의 마음도 풀어지실 거다. 그리고 기간도 정하시라 그랬어요. 육 개월 또는 일 년 정도 당신이랑 재밌게 놀고 그 뒤부터는 내가 이렇게 이렇게 백 세 시대를 준비해갈 계획이야. 우리 함께 그런 경제적 노력도 해보자. 이런 계획을 짜서 아내의 경제적 불안도를 낮춰놓은 것, 낮춰드리는 것도 방법이다 라고 조언을 해드렸더니 해보겠다 하고 가시더라고요. 아유, 여러분, 제가 숨가쁘게 달려왔어요. 자, 일반적으로 이렇게 하면 도움이 됩니다 라는 걸 알려드렸고요. 그런데 우리 부부의 문제는 너무너무 심각해서 그걸로 어려워요 하시는 분들은 댓글 달아주십시오. 그러면 그 중에 또 한 명 뽑아서 오늘 총 세 명 저희가 무료 상담 셀코TV 가족분들께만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부부는 어렵습니다. 그런데요, 영원히 또 내 편 되어줄 수 있는 관계도 부부고요. 우리 사이에는 알게 모르게 오해도 많고 그리고 섭섭하고 속상한 것도 많습니다. 이 책에 제가 써놨어요. 모르면 오해하기 쉽고 알면 사랑하기 쉽다. 그 관계가 가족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노력해보고 그리고 최선을 다해서 한번 가까워지는 노력해보는 우리 부부관계 우리 한번 시도해보기로 하죠. 다음 시간 뵙겠습니다.